모멘텀 움직임이 좀 나타나고 있습니다. 기관은 물론이고 외국인들의 러브콜도 코스닥 시장으로 좀 들어오고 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요. 코스닥 순매수가 2조 원을 좀 넘겨서고 있습니다. 2013년에 이미 1조 8천억 원을 넘어섰던 거에 이어서 다시 한번 또 기록을 세우게 된 상황인 것 같은데 코스닥으로 좀 쏠림 현상이 되는 건가요?
예, 일단 기관이 불을 붙였죠.
네.
코스닥 시장에. 그리고 외국인들이 이를 계속해서 뒷받침해 주어 나가고 있다라는 부분. 앞서서 말씀하셨습니다만 코스닥 시장 사상 최대의 외국인 순매수는 2013년이었습니다. 1.8조 원. 근데 이미 2017년 11월 말 현재 2.7조 원의 순매수를 넘어섰다라는 부분. 특히나 11월 달 4,500억 원이 넘는 외국인 순매수가 나타났다라는 부분을 생각을 해본다라면 이 지금 현재 코스닥 내에 나타나고 있는 외국인 순매수 기조 쉽사리 끊일 것 같지는 않다. 더 나아가서 코스닥 시장의 거래 대금과 코스피 시장의 거래 대금을 비교를 해봤더니 11월 중에 이미 코스닥 시장이 코스피 시장의 거래 대금을 앞서버렸다라는 부분. 코스피 시장이 거래대금 138조 원 누적입니다. 코스닥 시장의 거래대금이 143조 원에 육박한다라는 부분. 거래대금이 그만큼 많다라는 이야기는 시장의 매매가 그만큼 활발하다라는 얘기고, 이 부분은 결국은 다음 주 후반 정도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정부의 코스닥 활성화 정책의 구체화 방안의 발표, 이와 맞물리게 되면서, 그리고 내년에 바로 이어지게 되는 글로벌 이벤트들 있죠. CES 2018, MWC 모바일 월드 콩그레스 2018, 다보스 포럼, 그리고 디트로이트 모터쇼, 내년 3월까지 이어지는, 내년 1, 4분기에 계속되는 글로벌 시장 내의 이벤트들, 이런 부분들이 코스피 시장의 대형주 쪽보다는 코스닥 시장의 테마군들에게 오히려 영향을 줄 그럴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요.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시장 내 글로벌 통화 긴축 상황은 오히려 중소형주보다는 대형주 쪽에, 특히나 외국인들의 어떤 관망 양상을 다음 주 중후반까지는 이어질 그럴 가능성이 높다라는 차원에서 생각을 해본다라면, 일단 시장, 코스닥 시장의 중소형주 쪽으로 계속 관심은 계속 가져가야 되겠다. 다만 앞서서 말씀을 드렸던 바이오 헬스케어의 쏠림 현상, 이 부분이 완화되어지지 않고라면 시장의 활성화 대책은 전혀 무의미한 만큼 아마도 바이오 헬스케어에 집중되는 현상을 오히려 다른 저평가 IT, 저평가 중국 관련주, 저평가 엔터테인먼트주 이런 식으로 점차 점차 코스닥 시장 내 저평가 종목군으로의 확산 가능성 분명히 높일 수 있다라는 것. 앞서서 말씀드린 부분이 있죠. 고평가에서 저평가, 소위 말하는 고성장에서 가치주 쪽으로 시장의 매기가 이전을 하고 있다라는 그런 글로벌 시장 내에서의 지금 현재 트렌드, 움직임의 방향성, 이 부분이 우리나라에서도 절대 예외일 수 없다라는 부분 같이 한번 확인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